은빈아 차에 너 같은 거 있네.
이거? 졸라 귀엽지?
응. 대머리다 대머리. 같이 해서 먹을래 해서 같이 해서 먹는다 그랬어.
가만 앉아있어.
그래. 그 저건 죽으면 하나 이렇게 쏙 뽑으면 되던데?
어. 사장님 저희 이걸로. 진짜 맛있다.
왜 단추 떨어질라 한다. 술맛 안 나는데 존맛 생 포도즙 인데 술병에 담겨져 있는 포도즙.
약, 약간 떫, 떫긴 하지.
미나 무슨 맛부터 먹을 거야?
나?
응.
신쪼리.
나보다 잘 먹는데? 미친 감성이야.
아, 야, 여기서.
미친 감성이라고. 내가 목 날렸어.
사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이 노래 현아가 좋아하는 노래다.
우리 힘들게 한다. 집들이. 쉽지 않다, 집들이.
아씨!
너 어디까지 나가? 신발 있는데 결국 안 신었네.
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일단, 일단 잠시만요. 이거는 수지 생일 선물이고요.
네.
일단 이것은 제가 일본 가가지고 선물이거든요.
맞아요. 저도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하나씩 가지도록 하세요. 안에 깨졌으면 어떡하지?
이렇게.
감사합니다.
한기 좋고요. 러시 이거 좀 이거 너무 버리고 갈게.
어, 고마워. 안 깨졌어. 우주, 우주.
아, 너 감기라.
음, 아, 네.
왜 감기 걸렸어?
음, 회사가 이렇게 갔습니다.
뭐 했어?
음.
그리고 이제 수지 선물 타임.
사실 노동은 은빈이가 다 했어.
응. 어, 고마워, 은비.
아니다.
어떡해, 방귀나잖아.
맨발에 씻는 시간 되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시작. 색깔 영롱한 거 보소.
솔직히 예쁘다.
요즘 인스타에 이거랑 알지? 양말 껴쳐있는 그 사진 내 모아보기에 떠서.
어. 근데 성수진 아닌 것 같아가지고 조금 낯설다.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그 주, 주부가 된 것 같이
머리도 자르고.
아, 술
됐네.
그러니까 술도 샀어.
왜 또 많이 사왔어?
많이 마시게.
찰떡 사이즈.
귀여워. 자, 이제 이거 열어봐.
네. 하. 고맙습니다. 나 이거 이렇게 해놓고 안 뜯고 가만히 놔둔다.
그건 수 성격인데.
다음에 제가 너무 필요했던 샤넬 바디 미스트입니다. 저는 옷을 안 빨거든요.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합니다.
아, 페브리즈 저영수증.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샤넬을 페브리즈로. 멋진 사람.
감사합니다.
네.
귀여워. 시작합니다. 무서워 이게.
제발 잘 살아있길.
그, 너 저기
야, 왜 잠깐만.
라라라란.
라라라란따 야 천재잖아.
와, 이렇게
어, 고마워 얘들아. 이거 사면서 왜 또 자꾸 주렁주렁 사오냐고. 이렇게. 어.
아, 야 근데 되게 안전하게 잘한다
어.
어.
일을.
진짜 깨져서 반품 오조 오 번 당해봤나봐.
응. 많이 뒤었나 봐.
네, 아주 아주 멀쩡하고요. 저 사람이 제일 위험한 것 같고요.
<laughs> 아, 이 사람이랑 아까 방금 나가신 분이랑.
네. 잠깐만.
은민아, 이거 그거 아니야?
<laughs> 손실이라.
순실.
아씨.
내가 할까?
내가 하는 거 어떤데?
아, 싫어. 내 거잖아.
이것도 그거라.
이거 한번 맞춥니다. 조심, 조심.
응. 흙 세고 있어?
응, 응. 잠깐만.
조심히 꺼냈어.
귀엽다. 아, 배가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달려있어?
근데 이렇게 누워있던 거 치고는.
다 붙여. 어.
응, 응.
말짱해. 아, 야, 예뻐, 심지어.
응.
야, 집이랑 잘 어울린다.
야, 너무 예쁘다.
그건 뭐.
이거 영양 많다고.
진짜 방울이네.
응. 너네가 안 좋아할까봐 일단 일 인 일 개만 준비해봤거든.
다행이다.
이거 쪄가지고 강된장이랑 먹으면 맛있는데.
풀은 먹을 줄 몰라. <laughs> 여기서 한식 찾는 분 구해야 돼.
어, 그거 아니야?
금지라. 아.
이거는 스테이크 옆에 낼 거예요.
음. 구울 거야?
네.
오. 아스파라거스도 있겠죠?
없어요, 아스파라거스.
왜 저번에 한번 된통 버리더니 <laughs> 안 사기로 했나?
네, 그거는 너무 가성비가 떨어지고. 어, 이 친구는 많이 안.
일 인 일, 일.
한 명 못 먹게 됐습니다.
이거는?
아니라 그거 과일.
아니, 이거 있어. 아, 얘, 얘.
어, 됐네 됐네.
방울 양배추도 반을 버렸다.
음, 얘네들은 여기 뚜껑부터 따야 되는 걸 배웠어요. 그래야지 이렇게 깔 수가 있거든요. 응.
아,
안 그러면 아무리 이런 데를 조져봤자 이걸 깔 수가 없답니다.
정말 꿀팁이다.
이제 끊어도 될 것 같아.
근데 문제 뭔?
어.
우리 한 잔, 너 한 잔도 안 마셨는데.
아, 치아라 이거. 음, 좋은데. 잘 먹을게. 나는 이게 일 대 이라는 비율이 있대요. 그래서 얘가 일, 얘가 이.
뭐가 일인데요? 음, 음.
아, 아, 선생님 끊어주세요.
나 처음 먹어봐.
누가 열어줄래? <laughs> 맨날 못 열어요.
제가 열어줄게. 아, 거기다가 그거야?
아, 그게 일이야?
아니, 이게 비율을, 응, 비율을 맞추려고.
아,
많은 거 아니야?
어, 벌써 귀엽다, 수지.
현아, 이거 원샷 하면 우리 잘 수도 있으니까 <laughs> 원샷 하면 안 돼.
너네는 잘 수 없어, 오늘.
오늘 밤새는 날이라.
음, 너네 늦게 일어나는 거 내가 봐줄 거야.
내일 자는 날이라.
나 처음 먹어봐.
근데 나 수진이가 내일 깨울 것 같아.
뭘 처음 먹어봐. 우리 먹어봤잖아, 많이.
이거가 산토리니 아니잖아.
산토리니 위스키인데?
아, 그래?
그게 그거잖아요. 우리 먹었던 거.
그래서 구해왔잖아.
그래서 우리 딱새우 그 기분 내자고 한 거잖아.
그래?
음.
참고로 토닉워터 다섯 병 있으니까 모자란다고 걱정하지 마리.
어, 걱정하지 말라.
멋져.
소주잔 하나 사야겠다. 소주를 안 먹는데 이런 데 필요하고. 완성.
감사합니다.
네. 뚜껑 주세요.
힘드신데.
이거 한국에 안 판대.
진짜?
응.
근데 어떻게 구했대?
일본에서.
일본에 갔다 왔잖아.
아, 맞다.
Cheers.
Cheers!
아, 예쁘다.
예뻐요. 와, 화분 거의 세.
시끄러. 간단한 수술 아니라 상태.
거기다. 응.
그래서 이, 이사배는 항상 이렇게 부분 파우더 하더라고. 알지?
응.
응.
근데 면세점 저 로지 세팅 사는 김에 이것도 면세점 사.
이거? 나 지금 삼천 남았는데?
많이 남았다. 이거 뚜껑 있었어.
난 바르고 있는 게 맞나요, 나야?
어, 안 보이나 잘?
어.
뽀송해졌는데. 그만 발라. 저기 허해졌어.
그래, 이거 괜히 못 봤나 그냥 사, 사가 끝낸다고.
아, 안 보여요, 나는.
됐어, 이거.
피카소 포니. 피카소 포니 브러쉬. 엄청 잘 그려지고 엄청 발색 좋음. 그게 그 말인데.
뭐 해야 돼?
예예예. 예예예.
나 섀도우 해야 돼?
예예예.
손으로 한디.
어? 어? 나 섰어 이제.
예예예예.
와, 바로 오진다. 부드러움. 이거 부... 안 돼. 유튜브 안 나는 게 아니야.
응.
엄청.
야, 이거 그거 같잖아. 캡틴 아메리카.
내 거 하이라이터 이렇게 파였다. 메들리. 이거는 이미 뭐가 발라져 있는가 봐.
탈모 방지 샴푸가 두피를 관리하는 거라 가지고.
근데 왜 탈모 방지했어?
아, 동인.
Two.
그치? 이거 뭐? 송충 그 자체? 언니도 그러네.
나도인데?
그 위로가 됐어 지금. 근데 아이라이너 클리오 샤프 So Simple waterproof pencil liner brown 써본디.
아, 존스노. 응, 그거 맞아. 이건 뭔데?
크레용. 이건 뭐야? 또 무엇을 무엇을 해볼까요? 젓가락 두 짝이 똑같아요. 마스카라.
신발 신고 가자. 아, 시원하다.
시원. 이 정도까지 늘려줘야 되는 건 아니었어.
시원하다.
나 잘해줘.
손실. 손실 그 자체.
우리 원피스도 맞추잖아.
맞아, 그거랑 그거 같이 사자.
우리 원피스 오늘 그거 해야겠다.
어.
응. 너무 재밌겠다.
야, 착한 척하지 마, 씨. 보자. 사야 돼.
이거 너무 이쁜데?
뭐 하나 내려놔.
음, 뭘 내려놓지?
집에 있는 거 내려놔.
아, 이거 세일 안 해.
근데 가격 착해.
만 오천 원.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좋아. 은빈 조심히 가. 친구 집 집들이 갔다가 친구가 캔들 워머를 줘가지고 얻어왔어요. 저 향초는 음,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겨울철에만 약간 캔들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 요즘은 가습기 때문에 가습기 쓰고 이건 잘 안 쓰다가 워머 있어서 쓰게 됐어요. 고마워.